반짝반짝거리네.
뭐야?
핑크.
철수진이 있는데 왜 영희진은 없음? 에바야.
뭐예요? 형 그냥 빨간색.
<laughs> 에바야.
<laughs> 다 뭔지 모르죠. 아!
이게 라드라야.
방금 형 죽였.
뭐? 오! 오! 씨발 깜짝이야. <laughs> 뭐가 뒤에서 휙휙거리는데 씨발 사람이었네.
아니 얘네 약간 적팀 이번에는 되게 런앤건 한 느낌인 것 같은데 애들이 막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네.
여봐.
You're mine. Come on, no time to chuck a sickie.
어, 이 내진탕. 어, 누구세요?
Head down, sniper.
이게 라드라야.
뭔 탕. 아니에요.
어 씨발, 아 여기서 부활하냐. 아.
어! 아, 씨발. 개새끼야.
That's a kill.
아, 로켓 존나 쏘네. 뽀방놈이.
Enemy 12 o'clock. Shit, sniper working.
어.
Requesting recon above.
바로 다, 어! 아! <laughs>
SAM turret established.
에바야, 그냥 털렸어.
로켓 존나 싸 그냥. 로켓 견들이야.
로끼년.
와, 라드라 끼니까 그냥 내 브롭 인생 또 달라져 버렸어.
Dad always taught us to make good on our debt.
뭐예요? 자꾸 달라져요.
서울 사이버 총기인데 그냥?
해봐요. 아, 개소리야. 일단 도청이나 한번 해보고. 에이.
Dead.
영이 죽여.
에바야. 바로 적배 뚫어버려. 어, 로켓견이다.
They've got an assault pad.
로켓견까지 죽여버려.
Confirming kill.
네.
영이다.
정말
영이까지 죽여버려. 아! 아!
Requesting UAV.
영한테 따였다.
아니야, 영인 죽였어. 딴 놈한테 죽었어.
에바.
아, 라드라 쓰니까 게임, 씨. 게임이 갑자기 모던이 됐는데 그냥?
에바야.
여봐, 브롭 인생 달라졌어.
어디가? 더블 킬이. 안돼. 아고 죽었어. 씨발 로켓 맞고.
Movement.
존나 무섭네.
아킴보도 그냥 죽여버려.
에바야, 나 죽인단 거.
Head down, sniper.
아!
Requesting care package.